서원 3.5 마력 콤프레시아 40 탱크 구매문의 010-7506-5272 판매물품 서원 3.5 마력 콤프레시아 40 탱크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충주시 판매자 수리남 신바람 농기계 t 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서원 3.5 마력 40리터 탱크 콤프레시아입니다. 작지만 일반 콤프레시아 대비 모터 회전이 빨라 탱크는 작지만 에어 충전이 빨라 효율성이 높은 콤프입니다. 판매가격 1 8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7 5 0 6 5 2 7 2서1원 3.5마력 1프레시아0 0만크 판매합니다. 관심있1 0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